안녕하세요. 저는 바로 용박사입니다. 오늘은 여기 보이는 것처럼 SCP가 나와 있는데요. SCP-682 영상 함께 보시죠. 이게 SCP-682란 SCP, 유명한 그 SCP를 오늘 소개해 드리도록 하려고 합니다. 여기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눈이 많고 거의 다 털로 덮여있는 파충류인데 이 친구의 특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SCP는 소개를 안 하고 이걸 바로 찍었는데요. SCP는 등급이 있습니다. 위험한 게 케테르를 등급을 부여받는데요. 이 SCP-682는 SCP 재단에 격리된 SCP에서 제일 위험하다고 할 수 있어서 바로 SCP 케테르 등급인데요. 그럼 이 친구의 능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! 그 전에 뭐 해야 된다? 좋아요와 구독. 이 SCP-682는 SCP 재단에서 17번이나 탈출을 시도했다고 하는데 그 중에 6번이나 격리시설에서 탈출을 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얘의 특징을 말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또한 얘의 몸은 87%가 없어져도 다시 이렇게 회복되기 때문에 그 87%가 없어진 여거 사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게 87%가 없어서 SCP, 만약에 SCP-681을 본다면 정상 상태로 있는 모습을 잘 보는 사람이 없을 거라고 믿습니다. 이건 SCP-682 실제 사진 가지고 온 건데요. 편집일 수도 있으니까. 네, 그리고 SCP의 또 다른, 아니, SCP-682의 또 다른 능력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나 봐도 다 공격합니다. SCP 괴물이 되는 거는 다 공격하는데요. 즉, 조금 있다가 SCP랑 싸우는 사진이 나오니 그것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SCP 부끄럼쟁이와 SCP-682가 싸웠거든요. 그래서 SCP-682가 큰 손해를 봤습니다. 근데 SCP-682가 이기긴 했지만 SCP-096 부끄럼쟁이한테는 만만치 않은 상대이기 때문에 SCP-682도 땅콩이 아시나요? SCP-173? 걔네들도 이기기 때문에 바로 SCP-682가 천하무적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떨까요? 여러분들은 SCP 바로 682를 만나보고 싶나요? SCP-939가 있는데요. 소개해드리지 않았습니다. 걔랑 좀 비슷하게 생긴 것 같기도 하고요. 아무튼 오늘은 SCP-682란 SCP 친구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재밌었나요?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